재심 첫 공판. 차정원이 준비한 핵심 증인 황 실장이 사라졌습니다. 납치였어요. 누군가 재판을 막으려 했던 거죠. 그 배후엔 진태석이 있었어요. 같은 시각 공난숙은 다른 진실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진세훈, 그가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 유전자 검사 결과는 명확했어요. 공난숙은 이 사실을 폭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결론을 내렸죠. 영채, 이혼시켜야 돼. 한편 차정원과 한혜라, 주하늘도 같은 진실에 도달했어요. 황 실장을 납치한 이유, 재심을 막아야 했던 이유. 모두 하나로 연결됐거든요. 같은 진실 앞에서 누군가는 물러나고 누군가는 전면전을 준비합니다. 진태석은 이제 사면초가에 몰렸어요. 이 이야기의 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이야기가 올라올 때 바로 알려드립니다. 재심 첫 공판 당일 이른 아침. 차정원은 일찍 눈을 떴습니다. 오늘이 진태석의 거짓을 무너뜨릴 첫날이었거든요. 정원아, 벌써 일어났니? 한혜라가 방문을 열며 물었어요. 네, 엄마. 잠이 안 와서요. 정원은 창밖을 보고 있었죠. 황 실장의 증언, 그것만 있으면 됐어요. 진태석이 얼마나 치밀하게 거짓을 쌓아왔는지 밝혀질 테니까요. 긴장되지? 아니요. 오히려 후련해요. 드디어 시작이니까. 정원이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한혜라는 딸의 떨리는 손을 봤어요. 아침 식사를 마친 뒤 주하늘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원아, 황 실장한테 연락해봤어? 아직이요. 지금 할게요. 정원이 황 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신호음이 길게 울렸습니다. 받지 않았죠. 이상하네, 어제까지만 해도 꼭 나가겠다고 하셨는데. 정원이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여전히 받지 않았습니다. 하늘아, 황 실장이 전화를 안 받아요. 뭐? 잠깐만, 내가 직접 연락해볼게. 주하늘도 황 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역시 받지 않았습니다. 정원아, 혹시 집 주소 알아? 네, 알아요. 지금 바로 가보자. 뭔가 이상해. 주하늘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잠시 후 정원과 한혜라, 주하늘은 황 실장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황 실장님, 계세요? 주하늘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이웃분께 물어볼까요? 정원이 옆집 초인종을 눌렀어요. 네. 누구세요? 저 황 실장님 찾는데요.
혹시 오늘 나가시는 거 보셨나요? 아, 황 씨요? 새벽에 차 타고 나가시던데요. 짐도 좀 들고요. 새벽에요? 네, 아주 이른 새벽이었어요. 이른 비행기 타시나 보다 했어요. 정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하늘아, 황 실장이 새벽에 집을 나갔대요. 뭐? 짐을 들고요. 주하늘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도망간 건가? 아니에요. 황 실장은 그럴 분이 아니에요. 정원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뭐야? 재판 시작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하늘아가 시계를 봤어요. 엄마, 일단 법원으로 가요. 거기서 기다려봐요. 정원이 말했지만 목소리엔 불안이 섞여 있었어요. 세 사람은 서둘러 법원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은 무거운 침묵뿐이었죠. 정원아, 혹시 황 실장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하늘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느낌이 안 좋아요. 정원이 창밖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법원 앞에 도착했어요. 주하늘이 계속 황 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여전히 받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까지 연락이 안 되는 건 정상이 아니에요. 주하늘이 말했어요. 하늘아, 재판은 어떻게 해? 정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자. 혹시 황 실장이 먼저 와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세 사람 모두 알고 있었죠. 황 실장은 오지 않을 거라는 걸. 그보다 앞선 새벽. 서울 외곽 한적한 창고 앞에 검은 승합차가 멈춰섰습니다. 황 실장은 뒷좌석에 묶여 있었어요. 제발 놓아주십시오. 재판에 가야 해요. 황 실장이 애원했어요. 조용히 해. 윤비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감정 하나 없는 목소리였죠. 당신들 이게 무슨 짓이에요? 증인을 납치하다니. 납치? 그냥 잠깐 모셔온 거예요. 오늘 하루만 여기 계시면 됩니다. 윤비서가 웃었어요. 비웃음이었죠. 차에서 내린 황 실장은 창고 안으로 끌려갔습니다. 의자에 묶였죠. 진태석 회장이 시킨 거죠? 그렇죠? 황 실장이 소리쳤습니다. 말 많으면 입 막아야 하는데. 윤비서가 테이프를 꺼냈어요. 안 돼요. 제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요. 진실? 당신이 아는 게 진실인 줄 아세요? 윤비서가 황 실장의 입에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황 실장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윤비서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네, 회장님. 윤비서가 전화를 받았어요. 처리됐습니다. 오늘 법정엔 못 갑니다. 전화 너머 진태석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윤비서는 고개를 끄덕였죠. 네, 알겠습니다. 내일까지는 여기 있게 하겠습니다. 전화가 끊겼어요. 윤비서는 황 실장을 내려다봤습니다.
회장님 말씀이에요. 하루만 참으래요. 그럼 보내드린대요. 황 실장은 고개를 저으며 몸부림쳤어요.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편하게 계세요. 밥은 갖다 드릴게요. 윤비서가 창고 문을 닫았습니다. 어둠 속에 황 실장만 남았죠. 그리고 아침. 황 실장이 가지 못한 그 법정에선 재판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판사가 입장했어요. 차정원과 한혜라, 주하늘은 긴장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증인석은 텅 비어 있었죠. 증인 황성대 씨 출석하셨습니까? 판사가 물었어요. 주하늘이 일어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증인과 연락이 두절된 상태입니다. 연락 두절이요? 네. 아침부터 전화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법정이 술렁였어요. 방청석에 앉아있던 진태석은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앞만 보고 있었죠. 정원은 고개를 돌려 진태석을 봤어요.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진태석은 미소도 짓지 않았어요. 차갑게 정원을 지나쳐봤을 뿐이죠. 증인 없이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다음 기일로 연기하겠습니다. 판사가 선언했어요. 재판장님, 증인은 반드시 출석할 것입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주하늘이 말했지만 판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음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증인 신청을 기각하겠습니다. 망치 소리가 울렸어요. 재판은 끝났습니다. 정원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어요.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정원아. 한혜라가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이건 진태석이 막은 거예요. 아직 확실하지 않아. 아니에요. 확실해요. 황 실장이 증인석에 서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법정을 나서는 정원 앞을 진태석이 지나갔어요. 회장님. 정원이 불렀습니다. 진태석이 걸음을 멈췄죠. 황 실장을 어디 숨기셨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진태석이 차갑게 대답했어요. 증인이 사라진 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당신 변호사가 알아서 할 일 아닌가? 진태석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막으려 하세요? 황 실장이 뭘 알고 있길래? 정원이 한 발 다가섰어요. 차정원 씨. 진태석이 정원을 내려다봤습니다. 세상엔 모르는 게 약인 일도 있어요. 그리고 돌아섰죠. 정원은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진태석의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았거든요. 정원아, 괜찮아? 한혜라가 물었어요. 엄마, 황 실장을 찾아야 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정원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포기가 아니라 더 강한 결심이었죠.
하늘아, 사람 풀어서 황 실장 찾아봐. 어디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알았어. 내가 알아볼게. 하지만 세 사람 모두 느끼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실종이 아니라는 걸. 같은 날 오후, 공난숙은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방송에서 나온 이야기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진세훈의 친모, 조영란. 그 여자에게 다른 남자가 있었다는 소문. 구실장. 공난숙이 불렀습니다. 네, 회장님. 구실장이 들어왔어요. 조영란 주변 인물 조사한 거 다시 가져와. 네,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잠시 후 구실장이 서류를 내밀었어요. 공난숙은 천천히 읽어내려갔습니다. 조영란이 요양원에 있을 때 지속적으로 방문한 남자. 가족도 친척도 아닌 사람. 십 년 동안 계속 찾아갔다. 공난숙이 중얼거렸어요. 네. 담당 간병인 증언에 따르면 매우 가까운 사이였다고 합니다. 장례식에도 왔고, 네. 조용히 다녀갔다고 합니다. 공난숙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만약 진세훈이 진태석 친아들이 아니라면. 공난숙은 말을 멈췄어요. 모든 계산이 달라지는 거였죠. 구실장, 영채 불러. 네, 바로 연락하겠습니다. 잠시 후 주영채가 공난숙의 서재에 들어왔습니다. 부르셨어요? 영채는 불안한 표정이었어요. 앉아. 공난숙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영채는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죠. 영채야, 너한테 시킬 일이 있어. 무슨 일인데요? 진세훈이랑 유전자 검사해. 네. 영채의 얼굴이 굳었어요. 진세훈이랑 진태석이랑 친자 관계 확인하라는 거야. 왜요? 갑자기 왜 그런 걸? 묻지 마. 시키는 대로만 해. 공난숙의 목소리에 감정이 없었어요. 영채는 떨리는 손으로 물컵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진세훈 머리카락이나 칫솔 같은 거 구해. 진태석 것도. 그걸 어떻게? 너 머리 나쁜 애 아니잖아. 알아서 해. 공난숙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나한테만 알려줘. 진세훈한테도 말하지 마. 네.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얼굴은 창백했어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무슨 일 있어요? 없어. 그냥 확인만 하는 거야. 공난숙이 일어섰습니다. 빨리 해. 이틀 안에 결과 받아와. 알겠습니다. 영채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문을 나서면서도 뒤를 돌아봤지만 공난숙은 이미 창밖을 보고 있었죠. 영채는 복도를 걷다가 벽에 기댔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유전자 검사라니 설마. 영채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것 같았어요. 만약 진세훈이 진태석의 아들이 아니라면 모든 게 무너지는 거였죠. 안 돼, 그럴 리 없어. 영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공난숙은 확신 없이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미 뭔가 잡은 게 있다는 뜻이었죠. 영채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진세훈에게 전화를 걸까 하다가 멈췄어요. 일단 확인부터 하자. 결과 보고 생각하자. 영채는 핸드폰을 도로 집어넣었습니다. 이틀 후 저녁. 주영채는 봉투를 손에 쥐고 공난숙의 서재 앞에 섰습니다. 안에는 유전자 검사 결과지가 들어있었어요. 영채는 결과를 이미 확인했죠. 들어와. 공난숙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채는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가져왔어? 공난숙이 물었어요. 네. 영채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공난숙은 봉투를 뜯었어요. 천천히 결과지를 꺼내 읽었죠. 친자관계 불일치. 공난숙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상했던 결과였거든요. 역시 그렇군. 공난숙이 중얼거렸어요. 어머님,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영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뭐가 놀라워? 이미 알고 있었잖아. 하지만 진세훈이 진태석 아들이 아니라니. 그래. 아니야. 공난숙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럼 후계자는요? 건양그룹은요? 그게 내가 생각할 문제지, 내가 생각할 문제는 아니야. 공난숙이 결과지를 책상 위에 놓았어요. 영채는 그 종이를 멍하니 봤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어머님, 이 결과 진세훈한테 말할 거예요? 아니. 공난숙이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왜요? 세훈 씨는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알면 뭐해? 달라지는 게 있어? 공난숙이 영채를 똑바로 봤습니다. 영채야, 너 이제 이혼해야 돼. 네. 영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뭐라고요? 이혼. 진세훈이랑 끝내라는 거야. 왜요? 갑자기 왜 이혼을 하래요? 영채가 소리쳤습니다. 사랑도 없고 후계자도 아닌 남자랑 왜 붙어 있어? 공난숙의 목소리는 냉정했어요. 하지만 하지만 저는. 너 진세훈 사랑해? 공난숙이 물었습니다. 영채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아니잖아. 그냥 건양그룹 며느리 자리가 좋았던 거지. 근데 이제 그 자리도 없어. 진세훈은 후계자 될 수 없어. 공난숙이 일어섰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정리해. 이혼 서류 준비하고. 어머님 제발. 영채가 애원했어요.
제발 뭐? 거짓말로 살라고? 공난숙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영채야, 난 거짓말 위에 성 쌓는 거 안 좋아해. 언젠간 무너지거든. 하지만 이 사실을 숨기면 되잖아요. 아무도 모르게. 숨겨봤자 소용없어. 차정원이 곧 알아낼 거야. 공난숙이 창밖을 봤어요. 그 애는 집요하거든. 황 실장 찾아낼 거고 진실도 밝혀낼 거야. 그럼 그럼 더 빨리 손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 손? 무슨 손? 공난숙이 영채를 봤습니다. 이미 늦었어. 진태석은 이제 끝이야. 내가 할 일은 거기에 휩쓸리지 않는 거야. 알겠어? 공난숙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영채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눈물이 흘렀죠. 울지 마. 눈물로 되는 일 아무것도 없어. 공난숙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이혼 서류 받아와. 진세훈 도장까지. 네. 영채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나가. 공난숙이 손짓했습니다. 영채는 비틀거리며 문을 나섰어요. 혼자 남은 공난숙은 창밖을 봤습니다. 진태석, 당신도 이젠 끝이야. 공난숙이 작게 중얼거렸어요. 거짓말은 언젠가 들통나는 법이니까. 공난숙은 책상 위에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서랍 깊숙이 넣어뒀죠. 아직은 때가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 공난숙의 눈빛엔 냉정한 계산만 남아있었습니다. 그 무렵 저녁. 진세훈은 건양그룹 본사에 있었습니다. 세훈아, 들어와. 진태석이 불렀어요. 세훈은 아버지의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진태석은 서류를 보고 있었죠. 부르셨어요? 응. 앉아. 세훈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진태석은 서류를 덮지 않았어요. 다음 주 이사회 준비는 됐나? 네, 준비했습니다. 그래. 잘하고. 짧은 대화였어요. 평소보다 더 짧았죠. 아버지. 왜? 요즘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세훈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뭐가? 어머니가 저한테 거리를 두시는 것 같아서요. 진태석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서류를 보고 있었죠. 아버지도 요즘 저를 피하시는 것 같고요. 착각이야. 진태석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착각이 아니에요. 분명히 뭔가 있어요. 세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세훈아. 진태석이 서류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넌 내일이나 신경 써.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하지만 나가봐. 바빠. 진태석이 손을 흔들었어요. 세훈은 일어섰습니다. 아버지를 봤지만 진태석은 여전히 서류만 보고 있었죠. 문을 나서는 세훈의 뒤에서 진태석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세훈은 복도를 걷다가 멈춰섰어요.
공난숙의 차가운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진태석의 회피도. 뭔가 잘못됐어. 세훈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영채와의 결혼, 후계구도 모든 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세훈은 알았죠. 자신이 이미 밀려났다는 걸. 밤늦은 시각. 세훈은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어요. 영채였습니다. 받지 않았죠. 다시 울렸습니다. 역시 받지 않았어요. 다 끝났어. 이미. 세훈이 중얼거렸습니다. 공난숙의 차가운 눈빛, 진태석의 회피. 모든 게 연결됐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세훈은 잔을 비웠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죠. 그 무렵 차정원은 주하늘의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정원아, 황 실장 찾는 건 계속 진행 중이야. 고마워요, 하늘아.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근데 정원아. 주하늘이 정원을 봤습니다. 왜? 진태석이 왜 이렇게까지 재판을 막으려는지 생각해봤어? 황 실장이 뭔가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 근데 뭘 알고 있길래? 정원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하늘아가 입을 열었습니다. 혹시 진세훈 관련된 일 아닐까? 세훈이요? 정원이 엄마를 봤어요. 응. 요즘 방송에서 나온 얘기 있잖아. 진세훈 친모 조영란 관련된 거. 하늘아가 말했습니다. 설마 진세훈이 진태석 아들이 아니라는 건가요? 주하늘이 놀란 얼굴로 물었어요. 가능성은 있어. 그렇지 않고선 이렇게까지 막을 이유가 없잖아. 하늘아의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정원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엄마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확인해봐야겠어. 유전자 검사. 주하늘이 말했습니다. 어떻게요? 진세훈 디엔에이 샘플이랑 진태석 디엔에이 샘플 구하면 돼. 그게 가능해요? 정원이 물었어요. 어렵진 않아. 진세훈 머리카락이나 개인 물품 구하면 되거든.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태석 것도요? 그건 좀 더 어렵겠지만 방법이 있을 거야. 하늘아가 말했어요. 정원은 창밖을 봤습니다. 만약 정말로 진세훈이 진태석 아들이 아니라면 모든 게 설명돼. 황 실장 납치도 재판 방해도. 주하늘이 말했습니다. 진태석이 숨기려는 게 이거였던 거예요. 정원의 눈빛이 변했어요. 하늘아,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해요. 알았어. 내가 알아볼게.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사람은 서로를 봤어요. 같은 생각이었죠.
이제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 며칠 후 오후, 주하늘은 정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원아, 나와. 급해. 무슨 일이에요? 결과 나왔어. 정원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한 시간 후, 정원과 한혜라는 주하늘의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됐어? 정원이 물었어요. 주하늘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진세훈 비씨랑 진태석 칫솔구에서 검사 맡겼는데 직접 봐. 정원이 봉투를 열었어요. 결과지를 꺼내 읽었죠. 친자관계 불일치. 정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 정말로 진세훈이 진태석 아들이 아니네요. 그래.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게 진태석이 숨기려던 거였어요. 정원이 말했습니다. 한혜라가 결과지를 받아들었어요. 그래서 황 실장을 납치한 거야. 황 실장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니까. 황 실장이 뭘 알고 있는데요? 정원이 물었습니다. 아마도 조영란이 다른 남자와 관계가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을 거야. 주하늘이 말했어요. 황 실장은 진태석 곁에서 오래 일했잖아. 당연히 알았겠지. 그리고 재판에서 그걸 증언하려 했고요. 정원이 이어 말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진태석이 막은 거야. 한혜라가 결과지를 내려놓았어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주하늘이 물었습니다. 정원은 잠시 침묵했어요. 그리고 입을 열었죠. 공개해야죠. 뭐? 이 사실을 공개해야 해요. 진태석이 얼마나 큰 거짓말 위에 살아왔는지. 정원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정원아, 그건. 한혜라가 말을 멈췄어요. 위험해요. 알아요. 하지만 이게 진태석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정원이 엄마를 봤습니다. 진세훈이 후계자가 될 수 없다는 게 밝혀지면 건양그룹 전체가 흔들려요. 그리고 진태석도 무너지겠지. 주하늘이 말했어요. 네. 거짓말로 쌓은 제국이니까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혜라는 딸을 봤어요. 눈빛이 달라져 있었죠. 정원아, 정말 할 거야? 네, 엄마. 이제 선택은 끝났어요. 앞으로만 가야 해요. 정원의 목소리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좋아. 그럼 준비하자. 주하늘이 일어섰어요. 완벽하게 준비해서 한 번에 무너뜨려야 해. 네. 증거도 더 모아야 하고요. 정원이 말했습니다. 세 사람은 서로를 봤어요. 같은 결심이었죠. 이제 전쟁이 시작된다는 것. 그날 밤, 건양그룹 본관. 공난숙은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엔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어요. 영채, 내일 이거 세훈한테 줘. 공난숙이 중얼거렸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구실장이 들어왔죠.
회장님, 차정원 측에서 움직임이 있습니다. 뭐? 유전자 검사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구 실장이 말했어요. 공난숙은 웃었습니다. 차가운 웃음이었죠. 역시 그 애답네. 빠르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둬. 어차피 곧 터질 일이야. 공난숙이 창밖을 봤어요. 나는 이미 빠져나왔어. 진태석이 알아서 하겠지. 알겠습니다. 구 실장이 물러났습니다. 공난숙은 이혼 서류를 집어들었어요. 진세훈, 미안하지만 넌 이제 쓸모가 없어. 그리고 서류를 서랍에 넣었습니다. 같은 시각, 주영채는 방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핸드폰을 보고 있었죠. 진세훈의 번호가 떠 있었습니다. 전화를 걸까 하다가 멈췄어요. 이혼 정말 해야 하나. 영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공난숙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사랑도 없고 후계자도 아닌 남자. 영채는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래, 어차피 끝이야. 영채는 고개를 떨궜어요. 한편 진태석의 서재. 진태석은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혼자였어요. 윤비서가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황 실장은 내일 풀어드릴까요? 그래. 이제 됐어. 진태석이 대답했어요. 차정원 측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알아. 진태석이 잔을 비웠습니다. 막을 수 있습니까? 이미 늦었어. 진태석이 쓴웃음을 지었어요. 세훈이가 내 아들이 아니라는 게 밝혀지면 모든 게 끝나. 공난숙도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영채한테 이혼하라고 한 거겠지. 진태석이 빈잔을 내려놓았습니다. 회장님, 나가봐. 혼자 있고 싶어. 윤비서가 물러났어요. 진태석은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을 봤죠. 조영란, 당신 때문에 내가. 진태석은 말을 멈췄어요. 모든 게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거짓말 위에 쌓은 제국이. 다음 날 아침, 차정원은 한혜라, 주하늘과 함께 있었습니다. 준비 다 됐어? 주하늘이 물었어요. 네. 이제 시작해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재판도 다시 시작되겠네요. 한혜라가 말했어요. 네. 그리고 이번엔 진태석이 막을 수 없어요. 정원의 눈빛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자. 주하늘이 일어섰어요. 세 사람은 서로를 봤습니다. 같은 마음이었죠. 이제 진태석의 거짓을 무너뜨릴 시간이라는 것. 건양그룹. 공난숙은 이혼 서류를 영채에게 건넸습니다.
오늘 세훈한테 줘. 네. 영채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받았어요. 진태석의 서재. 진태석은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전화가 울렸어요. 차정원이었습니다. 받지 않았죠. 하지만 진태석은 알고 있었어요. 이제 모든 게 끝난다는 걸. 차정원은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시작이에요. 정원이 말했어요. 한혜라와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개의 전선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공난숙과 영채는 이혼으로, 정원과 한혜라, 주하늘은 공격으로, 진태석은 고립 속으로. 거짓말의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황 실장을 찾아낸 정원은 드디어 재판을 재개하고 진세훈의 출생 비밀이 법정에서 공개됩니다. 그리고 진태석은 마지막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이야기의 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이야기가 올라올 때 바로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